된 건가? 응? 어, 댓글 떴다 이제. 지금 킨지 십육 분 됐으니까 일 분 뒤에 인사를 해볼게요, 여러분. 음, 음, 음. 안녕. 헐. 왜 헐이에요? 너무 잘생겼나 오늘? 사십이 초, 사십삼, 사십사, 오, 육. 딱 일 분 되면 바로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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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동표입니다. 람지 다람쥐 다람쥐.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요, 뭐를 잠시 촬영하러 왔는데 지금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요즘 여러분들 너무 저희가 소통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소통하러 왔습니다. 잘했죠? 촬영하는 중에 쉬는 시간 생겨가지고 잠깐 왔습니다. 근데 진짜 잠깐이에요. 왜냐면은 또 수정도 해야 되고 옷도 갈아입고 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밥 먹었죠? 밥 드셨어요? 다, 다들? 뭐 촬영하는지 말해도 되나? 뭐 촬영하는지 말해도 되나? 어, 그냥 촬영하러 왔죠. 잘생겼나요 오늘? 감사합니다. 메이크업 귀엽네, 그쵸? 아, 화보 촬영은 아니고 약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기 이제 직원들이 없거든요. 사실 리얼리티 촬영하러 왔어요. 리얼리티 찍으러 왔습니다. <laughs> 리얼리티 촬영하러 왔어요. 우와! <laughs> 이제 곧 나올 거거든요. 아마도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뭐 어떤 리얼리티일까? <laughs> 어떤 리얼리티일지 모르지만 어쨌든 리얼리티 하러 왔습니다. 약간 어, 어쩌다 보니 스포를 해버렸네. 대박! 기대 기대. 혼나면 뭐 혼나면 어떡해요. 뭐 그냥 혼나죠 뭐. 다시 보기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그리고 제가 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 <laughs> 그냥 이렇게 된 거 리얼리티 뭐냐고요? 리얼리티에 대한 힌트를 드릴게요 지금부터. 리얼리티에 대한 힌트.
리얼리티에 대한 힌트는 <laughs> 이게 리얼리티에 대한 힌트입니다, 여러분. <laughs> 뭔지 아시겠죠? <laughs> 뭔지 아시겠죠? 아유, 호, 혼나면 혼나면 되죠, 뭐. 이게 뭘까? 이제 뭘지 저도 되게 궁금한데요. 뭘까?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또 다른 촬영을 하러 가거든요. 그 촬영에 대한 힌트를 또 제가 드릴게요. <laughs> 그 촬영에 대한 <laughs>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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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시 잠시 도망가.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만 할게. 에프킬라에서 F를 빼보세요, 여러분. <laughs> 에프킬라에서 F를 빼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에프킬라에서 F를 빼고 그 다음 두 글자, 그게 바로 다음에 힌트입니다. <laughs> 안녕. 어, 수정하러 가야 된대요. 안녕. 고마워. 우리 그러면은 빨리 보자. 곧 보자. 여름 전에 보자. 안녕. 팀명은 네 글자예요. 안녕. <laughs>